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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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펜타 펜타 야 밀어 밀어 밀어.
가자 가자 가자. 뭐야? 내가 간다.
챔피언. 굿. 파이팅 대전 파이팅 대전.
우리가 빠르다. 우리가 빨라.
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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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.
한 명 희생하면 됨. <laughs> 왜 널 노리냐? <laughs> 어, 공속파. <laughs>
같아 하면 싸울래.
어, 뭐야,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 좋아 좋아.
우리 팀 뭐해?
내가 딜 보여줄게.
가자 씹르반. 가자.
<laughs>
응애.
타임 박사.
똥개야 그냥.
집 가야겠다. 뭐야 너 이거. 아, <laughs> 잠깐만.
뭐야 이게.
씹르반이 좋네요.
네네, 이론대로 다 흘러가고 있어 지금. <laughs>
아, 펜타 어디 있어? 펜타 어디 있어? 가자! 가자!
안돼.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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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야, 자르반 이큐 풀 어떻게 함?
Q하고 풀을 앞에다. 너가 이 Q를 여기다 써. 그러면 풀을 여기다 쓰라.
이큐.
그 이 Q를 <laughs> 간 다음에 해야지.
더블 킬.
자, 피즈 슛? 오우 씨.
오.
<laughs>
아니, 이거 딱 노래만 살릴 수 있다.
야, 신기술도 보여줘, 신기술.
홍기술 좀 멀리서.
멀리서 멀리서. <laughs>
어 근데 좀 요건 되게 힘들어 이게. 애들 눌러보니까 오른쪽 위에 탈진이 두 개가 걸려있어.
어, 뭐야, 오공 우리 팀 아니야?
아니, 이미, 이미 이겼어, 이미 이겼어, 이미 이겼어.
얘, 얘 뭐니?
아니, 블리스캔이잖아, 이거.
뭐, 누구 찾아왔어? 누구, 누구 찾으러 왔니? 야, 우리 그냥 이거 하자.
안녕하세요. 야, 일 대일 또 시켜놔.
보이스 보이스.
잡은 거 같은데?
분신한테 전화 걸었는데요?
<laughs> 그렇, 그렇네.
야, 너 분신이었어?
아!
아, 진짜, 진짜. 아, 진짜. 아, 진짜.
게임 수준 존나 높네.
아, 이걸 이걸 반응한다고?
이걸 반응한다고 이러고 있네, 씨.
<laughs> 뭐, 둘 다 처형당했다.
이거 녹화해야지. 백만 점 한판전.
<laughs> 나 이거 백 점 남았다.
백만.
아니, 도자기 수호자 뭐예요?
아, 나온다.
아니, 뭐예요?
엉따기 수호자.
히히. 어우, 구려. 어우.
아유, 아유,
아,
어우, 그냥, 어, 어, 어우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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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
뭐야, 가는 거야?
뭐 안 가서 좋을 게 있겠냐?
다리 없는데?
지가 늦게 왔잖아.
다리가 없는데 어떻게 가는 거야?
진짜 재미없다. 님들이 진짜.
어, 뭐야.
지가 늦게 와놓고.
뭐야, 뭐야, 뭐야.
어머나.
야야야야야야야, 저기, 저기, 저기.
야, 뒤를 노려. 난 뒤를 노려. 발로란트 알지?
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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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름이?
발로란트 씨. 발로란트 씨.
나비.
언제 떨어나?
저기요, 플래시 좀 아끼지, 안 아끼면 안 돼요?
어?
왔어요.
왜 아껴? 왜, 왜 안 아껴?
아, 내 옷이 어디 감?
아니, 나,
어, 닌, 닌 먹을 자격 없다, 그냥.
야, 삼 분인데 왜 안 와? 뭐야, 얘. 아, 왔네. 아씨.
일단 출발했다.
어? 상대 밑.
아.
일 대 삼, 일 대 삼. 전설의 일 대 삼. 쪼시, 쪼시. 전자담.
<laughs> 담배가.
어? 뿅패가 도른다고?
<laughs>
아니, 싸우다 뿅패가 도는 게 어딨어요.
어, 맛있겠다.
어?
오!
와, 뭐야? 와, 그 잡기술.
아, 매서운데, 너무.
뭐, 근데 미니언 언제 나오냐?
전체에다가 우리 탑 신지드 자살 신지드 하고 싶네. <laughs>
미드인데.
뭐야? 미든데 그거 해도 돼?
해도 되지.
안 될걸?
몰라?
여기 너무 좁은 거 아니야?
뭐, 하는, 하는 사람, 하는 사람 마음 아니야?
그치. 아니, 저 좁은 데서 움직이면 되지.
파워를 맞는데요.
세대. 어, 죽었다.
씨, <laughs> 얘 진짜 진길이야.
아니, 핑, 핑 이슈.
저거 일부러 핑 내가 봤을 때 나 일부러 핑 높이는 거라니까.
야, 광기다, 저거. <laughs>
광기야 레알.
에이, 기선제 앞에서 기선제야.
진짜 상타치 멋있다.
너네, 너넨 다 재밌지, 지금.
<laughs>
<laughs> 어, 좋다 이거지.
어우, 꿀잼.
나만 아니면 돼.
어, 희승아, 미안해.
어, 맛있.
큰일 났어, 아래 다 있어.
먼저 풀줘, 먼저 풀줘.
그렇지, 쫄지 않는. 그렇지. 오.